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전 대흥동에서 핫하다는 배실댁 후기를 읽어볼게요. 연중무휴로 영업하신다는디 데이트 코스로 추천드려요. 전경분이 분위기 감성 최고죠. 주막 비슷하게 인테리어를 해놨어요. 감성이 넘치죠. 옛날 대문을 여는 듯한 현관문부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저녁 다섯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영업한다고 붙어있죠. 참고하셔요. 입구 들어서자마자 야외식 테이블이 딱 깔려있어요. 이 느낌 좋아 보여요. 방 안에는 기본적인 테이블도 있어요. 조용히 드실 분은 이곳을 추천드려요. 젊은 느낌으로 감성 느낌 있는 테이블도 있어요. 다른 방 한 곳은 테이블 두 개가 딱 있네요. 가정집을 개조해서 만들어 이런 느낌이 나올 수 있는 거겠죠. 자, 이제 메뉴판을 봅시다. 메뉴 이름이 재밌어요. 육값하네, 지랄하네 등등 많이 보이죠? 욕 아니어라 메뉴 이름이어라. 다양한 메뉴들이 있으니까 천천히 훑어봐요. 먹고 싶은 게 겁나게 많구만요. 이게 기본상 세팅이에요. 바나나, 토마토, 땅콩, 콘샐러드, 미역 그리고 지짐이도 나와요. 드디어 오늘 메인 메뉴 육값하네가 나왔어요. 비주얼 끝장나버려요. 인스타각이죠? 문어, 오리훈제, 수육, 석골 등등 미쳐버려요. 이 정도면 각시 들고 올만하죠. 대흥동 배실댁 적극 추천드려요. 위하여 짠짠! 기분 좋게 한잔해버렸어요. 대전 중구 대흥로 백이십일 번길 삼십육 배실댁 하우스포차입니다.